얼마 전에 한 분이 댓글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직 너무 부족하여 믿지 않는 주변 분들에게 설명이 힘이 듭니다. 축구선수의 누구의 어머니는 이단 종교에 믿음이 강한 자인데 축구선수로 대성공을 했답니다. 그 외 모 선수는 신앙이 강하고 훈련과 노력도 엄청나게 하였는데 축구선수로서는 인정받지 못하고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노력은 똑같이 했는데 이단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보다 왜 축복을 더 받는 것일까요? 대부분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의 설명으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설명이 안 됩니다. 물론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설교를 부탁드립니다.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댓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1편에서는 우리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설명해야 하는지에 대해, 2편에서는 우리 믿는 자들이 알아야 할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배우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설명해야 할까요? 저는 몇 년 전에 한 집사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에게는 4명 형제가 있답니다. 추석날 다 함께 모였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형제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야, 우리는 이렇게 믿지 않아도 잘만 사는데 너는 믿는데도 왜 우리보다 못하냐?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들으니 힘이 빠지더랍니다. 집사님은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지만 이런 말을 들으니 맥이 빠지면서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교회에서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집사님의 경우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잘 되는 사람들을 목격한다는 것입니다. 또 앞에 댓글에서처럼 이단 종교를 믿는 어머니를 둔 축구선수가 신앙이 좋은 축구선수보다 더 잘 되는 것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과연 이런 상황에 대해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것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설명하려고 한다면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세상의 외적인 현상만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원리를 설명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 청년의 시절 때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공원에서 전도를 하는데 한 분이 공원 벤치에 앉아 계셨습니다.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끝까지 복음에 대해 들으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이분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복음을 다 전했을 때 이분이 어떤 질문을 하셨느냐? 그래요? 예수님이 구세주라고요? 그러나 예수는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고 무력하게 죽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죽은 예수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을 보면서 왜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한 예수가 구세주가 될 수 있느냐, 단지 외적인 현상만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의 현상만으로 판단을 하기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설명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공원에 있던 믿지 않던 분이 했던 말이 사실 일리가 있어 보이는데 왜 우리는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일까요? 그것은 세상의 외적인 현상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어떠한 비밀이 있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여 흐르는 죄사함의 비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구약에서 죄사함을 받기 위해 동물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죄사함을 받기 위해 동물이 내 죄를 대신하여 죽는 것입니다. 제물에게 안수하며 내 죄를 전가하고 이 제물이 내 죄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음으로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시대 때 죄사함을 통해 구원을 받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구약의 죄사함의 방법인데 신약에서는 어떻게 죄사함을 받게 되느냐? 구약과 동일하게 역시 신약에서도 피 흘림을 통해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과 신약의 차이가 있다면 구약에서는 동물의 피를 흘림으로 죄사함을 받았다면 신약에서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제물 되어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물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야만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무력하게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분들은 이러한 십자가의 비밀을 모르고 외적인 현상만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거부하기에 설명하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성경은 우리가 피해야 할 것과 해야 할 것에 대한 가르침을 줍니다. 성경은 먼저 논쟁을 피하라고 가르침을 줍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멀리하십시오. 그대 가는 대로 거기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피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하다 보면 논쟁이 일어나기 쉽고 이로 인해 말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믿는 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하나님을 설명하다가 결국 논쟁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도 청년회 때 이러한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을 설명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꼬투리를 잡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공원 벤치에서 전도를 할 때 말꼬리를 잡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그 사람이 하나님께 마음이 열린 상태가 아니라면 굳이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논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자칫 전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때 성경은 이렇게 하라고 가르침을 줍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성경은 말로 하나님을 설명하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속이는 저울을 싫어한다고 하셨으므로 불법과 불의가 있는 곳에서 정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내가 있는 곳에서 주께 하듯 성실과 최선을 다하며 교만하지 말라 하셨으니 겸손하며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으므로 주위 사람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본을 따라감으로 이런 삶의 모습을 통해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설명은 논쟁이나 싸움으로 연결되기 쉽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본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모습을 통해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친구로부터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친구가 군대에 갔는데 믿지 않는 상사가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 상사는 주일날 친구가 교회에 가지 못하도록 괴롭혔답니다. 얼차려를 주고 기합을 주고 지금 군대는 그렇지 않겠지만 당시에는 구타까지도 했답니다. 하지만 친구는 이런 중에도 맡겨진 일에 최선과 성실을 다하며 주일 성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상사가 자기를 찾더랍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집에서 연락이 왔는데 지금 어머니가 위독한 암에 걸렸는데 기도를 부탁한다고 말입니다. 너를 보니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 같다며 기도를 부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말이 아닌 삶으로 설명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나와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이렇게 해야 합니다. 가족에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변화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앞에서 댓글을 주신 분이 이단과 연관된 어머니를 둔 축구선수가 신앙이 좋았던 축구선수보다 더 잘된 것을 보면서 이러한 것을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에게 설명해야 하느냐며 질문을 주셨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여기에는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믿는 사람이 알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지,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지에 대한 영적인 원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편을 통해 자세히 나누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